안녕하세요. 이제 날씨가 좋아지고 온도가 점점 올라가는 계절이 왔습니다. 그리고 비가 오고 그러면 습도도 올라가게 되죠. 카메라나 주변 장비들은 습기나 충격에 취약해서 따로 보관하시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호루스벤누 ADH EL 육십팔 리터 전자 제습 보관함을 소개하겠습니다. 제품 소개에 앞서 호루스벤누 제습 보관함은 총 세 가지 시리즈로 출시가 됩니다. ADH-EL 시리즈와 ADH 시리즈 그리고 G 시리즈 이렇게 구분이 되시고요. EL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디지털 도어 락 방식의 풀 전자식 제습 시스템이며, ADH 시리즈는 열쇠로 도어 락을 하시는 부분이고 전자 제습 시, 어, 전자식 제습 시스템입니다. 그리고 G 시리즈는 보급형으로 출시된 제품이고요. 마찬가지로 열쇠로 도어 락을 설정이 되어 있고요. 사이즈는 ADH-EL과 ADH 시리즈는 작게는 사십 리터부터 오십팔 리터, 육십팔 리터, 백 리터, 백삼십 리터, 그리고 백오십 리터, 이백이십 리터, 최고 삼백 리터까지 여덟 가지로 출시가 되고 있으며, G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오십오 리터와 백 리터 두 가지로 출시가 되고 있습니다. 일단 기본적인 구성품은요, 전용 어댑터가 포함이 되시고요. 그리고 에이에이 배터리 여섯 개가 들어가는 배터리 홀더랑, 그리고 보관함의 발판, 받침대, 그리고 사용 설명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내부적인 구성품은 일단 한번 보실게요. 먼저 전원부터 먼저 연결 한번 해보고요. 여는 방법은 제가 따로 설명을 드리고요. 안쪽에 구성품부터 먼저 보실게요. 안쪽에 구성품을 보시면 이게 전용 슬라이더 트레이 두 가지가 있고, 그 다음에 브라켓이 있는데, 브라켓은 안쪽에 홈이 다 있어서 높이를 조절하실 수가 있고요. 기본적인 폼 패드는 렌즈 폼 패드가 들어가시고 일반적인 폼 패드가 두 가지로 들어가십니다. 이제 트레이, 슬라이드, 어, 슬레이트나 트레이 그리고 브라켓 같은 경우에는 따로 추가로도 구매를 가능하세요. 그래서 문의를 하시고 구매를 하실 때 옵션에서 서-, 설정을 하시면 되시고요. 일단은 이제 앞부분에 전면 판넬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릴게요. 먼저 뭐 판넬 부분에 버튼은 총 네 가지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거 잠금 락 해제, 그리고 세팅 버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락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처음에 초기에 받으시면 비밀번호 영영으로 설정이 되어 있는데, 요거는 이제 열쇠 버튼 한번 누르시고 그냥 숫자를 영에만 맞추시고 한 번씩만 누르시면 도어 락이 탁탁하면서 열리는 소리가 나시고요. 그리고 어, 습도 세팅 같은 경우에는 세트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 위로 올리거나 밑으로 내리셔서 세팅을 하신 다음에 세트 한 번만 누르시면 세팅이 다 완료가 되세요. 요렇게 간단하게 사용하실 수 있고, 앞에 액정, 액정에 보시면 네, 습도 조절, 그 다음에 온도, 이거 이 바람개비 모양은 이제 지금 현재 제습이 진행이 되고 있다는 표시로 되어 있습니다.
참 간단하죠? 간단하고 사용하시기는 되게 편하세요. 그리고 카메라가 제일 취약한 부분이 바로 습기예요. 충격도 마찬가지로 습기이기 때문에 제습 보관함을 이용해서 고가의 장비를 안전하게 보관하시면 오래오래 사용하실 수가 있고, 굳이 카메라 제품이 아니더라도 다른 전자제품도 여기서 보관을 하실 수가 있으니까 하나, 하나 정도 집에서 이제 소장하고 계시면 여러 가지로 사용하시기 편하실 거예요. 가성비 좋고 사용하기 편한 호루스벤누 제습 보관함 시리즈를 강력 추천드리고요. 이상으로 호루스벤누 ADH EL 육십팔 리터 전자제습 보관함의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